안녕. 오늘은 이 아이를 만들어 볼게요. 다른 애들도 있어요. 만들고 싶으면 따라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. 짠! 실리콘 테이프를 한 이 정도 가량 잘라줄게요. 가위로 싹 뚝! 그런 다음에 좀 이렇게 늘려가지고 짜랑 이렇게 뜯어주세요. 그 다음에 자, 이거를 돌돌 말아줄 거예요. 보이시죠? 도르도르 도르도르 도르도르. 어! <laughs> 이렇게 남았을 때는 자, 이렇게 잘 돌려가면서 자, 이렇게 돌려줄게요. 짠! 이렇게 하면은 공이 하나 완성돼요. 이 상태로 갖고 놀아도 되지만 여기다가 얼굴을 그려줄게요. 눈을 자, 우와! 짜잔! 만들었고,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에도 이렇게 되게 잘 붙어요. 얼굴이 잠깐 나왔네요. 이제 이걸 다 덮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시길 바랄게요. 되게 느낌 좋아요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이렇게 눈사람도 만들 수 있답니다. 안녕.